어출쌍생 성골 남진이란 말이 있긴 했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이 당시 신라 왕실은 왕위를 이을 성골 왕자가 남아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이 목숨보다 중히 여기는 골품, 이 특히 성골의 혈통을 무조건 지켜야 했기에 진평왕은 상당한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왕위를 이으려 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걸 위해 진평왕은 일찍이 공주들을 마음에 두고 비교적 오랜 시간 왕위에 있으면서 안정적으로 왕위를 물려줄 생각을 하게 되죠. 진평왕은 큰딸인 천명보다는 둘째 딸 덕만을 더 마음에 두고 있었습니다. 아마 천명공주는 전형적인 여성상이고 반면에 덕만에게는 신하들을 이끌 그런 리더십이 보였던 게 아닐까 싶은데요. 어, 사실 가만히 있으면 왕위는 첫째한테 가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진평왕은 천명에게 자신의 뜻을 이야기하고 동생에게 다음 보위를 양보해 줄 것을 부탁합니다. 천명공주, 전형적인 대한민국 장녀입니다. 아버지의 뜻에 따라 다소곳이 순종하며 일찍이 궐 밖으로 나가 살게 됩니다. 대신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를 선택해 결혼하고 행복한 삶을 살길 꿈꿨죠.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죠. 천명공주가 마음에 두었던 남자, 바로 진지왕의 둘째 아들 용춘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 마야 부인이 용춘과 결혼하고 싶다는 딸의 말을 잘못 알아듣고 용춘이 아닌 용수와 결혼을 시키죠.
이 뭔 개소리야!
이게 말이 됩니까? 아무리 말귀를 못 알아들어도 그렇지 결혼이란 게 인륜지 대사인데 말을 잘못 알아듣고 둘을 잘못 결혼시킨다는 게 아마 이건 잘못 알아들었다기보다 그래도 진지왕의 장남이 용수인데 장자를 먼저 결혼시켜야 하니까 진평왕과 마야왕후가 이런 식으로 못 알아듣는 척해서 천명을 그냥 시집 보낸 것 같습니다. 어쨌든 둘이 결혼을 합니다. 하지만 마음은 계속 용춘을 향해 있습니다. 이걸 안 용수, 천명처럼 전형적인 대한민국 장남입니다. 아내가 자기 대신 동생에게 마음이 있는 걸 알고 동생에게 부마 자리를 아예 양보하려고 하죠. 예, 정말 천사죠? 뭐 저 같으면 막 질투나서 확 이게 뭐 할 것 같은데, 하지만 용춘 역시 어, 형의 양보를 또 거절합니다. 그러면 형제가 다들 인성이 괜찮은 사람들이에요. 어쨌든 용수는 이렇게 천명과의 사이에서 아들도 하나 낳게 됩니다. 하지만 이미 마음이 자신에게 없는 걸 알았기 때문에 병을 핑계로 용수는 자기 대신 천명을 계속 용춘과 지낼 수 있도록 합니다. 결국 어머니 마야왕후 이 사실을 알게 되죠.
화를 내는 대신 궁중잔치 때 용춘을 불러 천명과 함께 지내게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부관계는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지내게 된 거예요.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뭐 용수랑 천명은 사실 뭐 말만 부부지, 예, 이거 뭐, 뭐 이혼한 상태랑 똑같은 거죠. 몇 년 지나지 않아 용수는 병으로 죽게 되는데 이때 용춘을 불러 아내 천명을 부탁합니다. 본격적으로 내 아내를 부탁한다. 네가 잘 데리고 살거라. 이렇게 한 거죠. 그리고 용춘은 용수와 천명 사이의 아들인, 예, 아들 춘추입니다. 이 춘추를 자신의 아들로 삼게 됩니다. 정말 보기 드문 뭐 착한 건지 아니면은 뭐 삶이나 사랑에 욕심이 너무 없는 건지, 예, 이 천명도 또 용수도 참 천사들입니다. 자, 시간을 조금 앞으로 돌릴게요. 자, 용수와 다시 이 용수와 천명이 결혼을 했을 때였습니다. 앞서서 뭐 천명도 마음이 용춘을 향해 있었다고 했는데 이 용수보다는 동생이었던 용춘이 뭐 외모라든지 능력이라든지 뭐 리더십 이런 게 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천명도 그렇고 이 동생이었던 덕만도 용수보다는 용춘을 더 좋아했었죠. 예, 이 용춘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진지왕과 지도왕후 사이에서 태어났는데요. 진지왕이 폐위되고 어머니 지도왕후가 열세 살짜리 진평왕을 섬기게 됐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 진평왕을 아버지라 불렀다고 합니다. 예, 사실은 이 진지왕의 아들이니까요. 예, 이 진지왕의 형인 동륜의 아들이 진평왕입니다. 촌수상으로는 사촌 형입니다. 그런데 이 어린 아기, 어린 사촌 동생이 자기를 아버지라 부르니까 진평왕이 불쌍하게 여기면서 총애했다고 합니다. 성장에서는 팔 대 풍월주였던 문노 밑으로 들어가 문무를 익혔고요. 이복 동생 비형과 함께 낭도를 모았으며 이후 십삼 대 풍월주가 되죠. 풍월주가 된 뒤엔 화랑의 여러 인재를 모은 데 있어 골품을 가리지 않고 선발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귀족 아들들 반발이 많았겠죠. 하지만 이를 다 무마하고 능력 중심으로 인재를 고르고 또 상을 주면서 화랑의 공정성과 신뢰성을 높이고 또 이를 바탕으로 풍월주에서 물러나 이후에 조정으로 간 뒤에는 다시 이 화랑들 가운데 능력 있는 평민 출신 낭도들을 많이 등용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혁신적인 사고방식 그리고 실행력을 갖춘 사람입니다. 거기에 본인의 외모, 능력까지 있으니까 수많은 여자들이 좋아했겠죠. 자, 덕만의 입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버지 진평왕이 둘째였던 자신에게 왕위를 물려주려고 하면서 언니 천명은 궐 밖으로 나가 살게 됩니다. 궐 밖으로 나가 살면서 얼마 후에 예, 용수와 결혼을 하게 됐죠. 그러자 덕만은 자신이 용춘과 함께하게 해달라며 아버지에게 부탁합니다. 뭐 예쁜 딸이 부탁하는데 들어줘야죠. 자, 진평왕이 용춘을 부릅니다. 덕만과 함께 결혼하거라 했는데 용춘이 거절합니다. 왜냐면은 천명이 자기 좋아하는 걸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양심이 있죠. 어쩌면은 또 용춘도 덕만보다 천명을 더 좋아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왕이 계속 부르니까 두 번, 세 번 계속 거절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은 일단 결혼해서 덕만을 모시게 됐는데요. 자식이 안 생깁니다. 그래서 결국 용춘은 다시 궐 밖으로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지금 천명도 궐 밖으로 나갔다, 뭐 용춘도 궐 밖으로 나갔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이게 이렇게 부부관계에 있어서는 아무튼 뭐 이, 일종의 이혼 내지는 별거로 봐야 되는 거고요. 더 이상 그러니까 부부관계를 지속하지 않는다는 뜻으로 봐야 되는 거고, 천명이 궐 밖으로 나갔다는 거에 대해서는 어, 궁중 사람으로서의 지위를 포기하고 나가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용춘이 궐 밖으로 나갔어요. 그러니까 남편과 아들 욕심이 있었던 덕만은 이번엔 언니의 남편, 형부죠? 용수를 요구합니다.
이 뭔 개소리야!
정말 욕심쟁이죠. 나중에는 뭐 왕위도 자기가 앉게 되어 있는데 이미 정해졌는데, 예, 언니의 남자까지 빼앗으려고 하는 겁니다. 아마 제가 언니였으면, 예, 이렇게 해서 순식간에 관계가 서로 바뀌어버렸습니다. 또 용수가 자꾸 천명과 용춘을 이렇게 같이 둘이 지내라게 하면서 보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덕만은 용수랑 지내게 됐어요. 부부관계가 순식간에 서로 체인지 됐습니다. 하지만 덕만은 용수와의 사이에서도 자식을 낳지 못했습니다. 자, 진평왕이 죽고 드디어 이 덕만이 왕위에 오릅니다. 이제 뭐 왕이 됐겠다. 더 이상 눈치 볼 것도 없습니다. 덕만은 다시 맘에 들었었던 용춘을 불러 남편으로 삼죠. 그런데 여전히 자식이 생기지 않습니다. 결국 용춘은 처음 그때처럼 다시 궐 밖으로 나가겠다고 합니다. 즉, 용춘은 선덕여왕과 두 번째 이혼을 하는 겁니다. 얼마 가지 않아 형 용수가 세상을 떠나고요. 용춘은 그때부터 천명 그리고 호병공주라고 또 다른 부인이 있었습니다. 이 두 부인과 자녀 열 명을 두고 함께 평생 바둑 두고 또 검은꽃 하면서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욕심 많은 이 동생 선덕여왕은 언니 남자를 여러 번 빼앗았지만 끝내 자녀는 없었고요. 반면 착한 언니였던 천명은 결국 원하는 남자와 함께 행복한 여생을 보내게 된 겁니다. 드라마에 보시면은 뭐 적의 피습을 받아서 뭐 죽고 이런 모습도 있는데요. 뭐 그거는 이제 픽션이고요. 예, 평생 잘 살았던 게, 예, 맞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예, 진지왕부터 진평왕, 또 중간에 미실 이야기까지 꽤 오랜 시간을 달려왔는데요. 자, 저희가 원래 계획대로라면은 다음 시간부터 계속 이어서 선덕여왕을 다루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앞서 진평왕 때 진도를 보시다시피 지금 우리가 진평왕을 꽤 오랜 시간 다뤘습니다. 지금 진평왕 끝자락에 와 있는데요. 예, 지금 고구려는 이십칠 대 영류왕이고요. 또 백제는 삼십 대 무왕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고구려는 여기 이십사 대 예, 양원왕까지밖에 안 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서로, 근데 지금 신라는 저희가 근 백 년 가까이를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진도가 너무 안 맞아서 어, 일단 고구려를 먼저 다루고 어느 정도 영류왕 때까지 진도를 맞춘 뒤에 다시 신라로 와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고구려 이십오 대 평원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선덕여왕으로 돌아올게요. 왕조중심 꿀국사, 지금까지 꿀이었습니다.